예, 21일 우리 계속 이번 한 주간 남았죠. 오늘 이제 16일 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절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제목 한번 읽어봅니다. 사람의 손에 끌려. 사람의 손에 끌려. 예. 우리가 지금 성령님에 대해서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예수님 말씀했던 성령님, 또 지난주는 제가 포도나무 가지 비유 설교를 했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성령님은 다른 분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영이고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과 동행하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이제 얘기했던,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그 성령님이 드디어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일 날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건의 사도행전에 이제 보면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한번 설교를 해서 3,000명이 구원을 받고, 그리고 초대교회가 멋지게 예루살렘 안에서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제 3장에 넘어가면 이제 베드로가 또 성전 미문 앞에 있는 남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이렇게 세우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제 스데반 집사, 일곱 집사 최초의 순교자가 탄생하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그들을 용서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우리에게 분명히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는 우리가 빌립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빌립 집사, 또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선교는 어떻게 된다? 선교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죠. 그래서 남쪽으로 내려가라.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이에 빌립은 어떻게 했다고요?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다 세우세요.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작정하셨어요. 우리를 동역자로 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함께 일을 원하길 원할 때 우리가 거부한다면 하나님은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강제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래, 너가 이 못하겠니? 그래, 그 너는 다른 거 하자. 다른 사람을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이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분은 계속해서 순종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분에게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 순종 안 하니까 이제 안 가는 거죠, 아예. 그래, 성령님이 아예 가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그런 경우에는 이 사람은 은사라서 계속해서 나타나는 거고, 한쪽 사람은 성령을 소멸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빌립 집사 그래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바울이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우리 사도행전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진짜 놀라운 선교의 역사를 쓴 바울의 얘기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이 바울이 이 전장에 우리가 스데반이 죽을 때 그때 우리 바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우리 8장 1절에서 3절 보면 우리 바울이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사람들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옷을 놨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증인을 삼은 거죠. 사울은 가말리엘 문화는 지금으로 치면 여러분들 그냥 우리 쉽게 얘기하면 서울대학교 출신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아주 뛰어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의 제자였어요. 그러니까 증인을 삼아도 그 사람한테 갖다 놓으면 가장 확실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증인을 삼았어요. 자, 그 증인을 삼았는데 사울은 어떻게 했느냐? 사울은 어떤 생각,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느냐? 사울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겼다는 겁니다. 당연히 돌 맞아 죽어야지, 너 스데반 너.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이제 스데반이 죽고 난 후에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회는 다 흩어졌어요. 이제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기 위하여 크게 울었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이, 믿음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스데반 때문에 엄청나게 울었습니다. 근데 사울은 죽임을 마땅히 여겼고 또 어떻게 더 나아가서 교회를 잔멸했어요. 교회를 그냥 아주 깡그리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어요. 예수 믿는 것들 다 잡아다가. 아, 여러분, 이런 핍박이 지금도 있죠. 지구상에 지금 있고, 우리가 이런 똑같은 육체적인 핍박이 아니라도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로 핍박이 아마 더 거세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본문 내용도 보니까 이제 예수 믿는 자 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사울입니다. 그래서 1절, 2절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주의 제자들에 대해 여전히 유혹과 살기가 등등하여.
성경에는요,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정확히 표현합니다. 스데반은 죽어 마땅한 놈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잔멸을 하고 다 잡아 죽이고 또 가두고, 그 다음에 유업과 살기가 등등하다 그랬어요. 유업과 살기가. 그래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물을 청하니 그 도를 따르는 예수 믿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으라. 딴 지역까지 가서 잡으려고 합니다. 이제는. 왜? 아까 뭐라 했어요? 스데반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다 도망갔잖아요. 흩어졌잖아요. 그죠? 흩어졌으니까 이제는 흩어져도 도망간 사람까지 잡으려고 사울이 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을 죽일 때, 스데반을 죽이는 것은 그 당시 로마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렇게 죽일 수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장 사울은 이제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게, 가다가 무조건 죽일 수는 없고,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게 사울이 할 수 있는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다가 3절에서 6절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길을 가다가 이제 가까이 가다가 후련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춥니다. 그리고 땅에 엎드려서 소리가 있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면요, 예수님을 박해하는 거나 똑같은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8절 9절에 보니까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어. 이 빛이 비쳤어요. 그래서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랬어요. 왜 지금 막 돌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고 있어요. 잡아서 옥에 가두고 있어요. 지금은 다메섹으로 잡으러 가고 있었어요. 근데 빛이 확 비치면서 갑자기 땅에 엎어졌는데 소리가 들린 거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냐. 누구신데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리고 이제 사울은 그때부터 하나님을 강력하게 만난 거죠. 그죠? 여러분, 사람마다 이게 하나님을, 모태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모태신앙도 그런 분위기 속에 있었기 때문에 나면서부터 엄마 아빠가 하는 할렐루야, 아멘, 주시옵소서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요. 이 만나는 그게. 그러나 이제 모태신앙이 아닌 사람은 뭐 엄마 아빠가 다른 종교를 믿는다든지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를 믿게 되면 조금은 더 대부분이 확률적으로 좀 강력한 체험을 합니다. 강력한 체험을 안 하면 이게, 여러분 보세요. 매일매일 내가 교회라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 안에서 자란 사람이 하나님 만나는 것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이 머릿속에 당연히 있는 거죠. 우리 여기 축구하러 오는 우리 찬호라는 아이, 초등학교 학생은 교회요? 예배가 뭐예요? 아무것도 몰라요. 엄마 아빠 얘기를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직 어리니까. 그런 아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하나님 얘기 듣고 교회 가서 계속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엄마 아빠 따라서 같이 있고 이런 아이들이 하나님 만난 거는 좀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다 1대1로 만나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사울은 워낙 강하게 예수님을 믿는 자를 핍박한 그런 자였으니까 아마 하나님 만나는 것도 강력하게 만난 것 같아요. 그래갖고 강력하게 만나. 오늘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하나님과 encounter가 일어나는 가운데서 오늘 주목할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주목할 말씀이 8절 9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죠? 엎어졌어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눈은 떴어요. 일어나서 엎어졌다가 이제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니까 그렇구나, 뭐 하여튼 뭐가 있었겠죠. 그리고 눈을 떴어요. 근데 안 보여. 눈은 떴는데 안 보여서 어쩔 수 없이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자들 잡아오려고 살기가 등등해서 엄청난 힘을 가지고 갔는데 오히려 어떻게 됐어요? 손에 이끌려 갖고, 아니 그냥 이끌린 게 아니라 다리 다쳐서 이끌린 게 아니라 보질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이 보질 못하면 손이 발이 아무리 튼튼해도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다리가 아프면 질질 끌고라도 갈 수 있죠. 그죠? 절뚝거리면서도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눈이 보이지 않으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갑니까? 어디 보여야 가죠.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는 게 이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울이 그렇게 돼버렸어요. 어떻게? 완전한 마치 최고의 권력자에 있다가 땅바닥 아래로 떨어진 것 같은 느낌. 여러분 사울이 아까도 스데반이 죽을 때 네가 죽어 마땅한 놈이지 이런 생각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여 믿는 자들에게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다 그랬잖아요. 아주 셌다 그랬잖아요. 왜 그렇게 셉니까 여러분들? 사울이 왜 그렇게 예수 믿는 자들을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서 그렇게 이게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습니까? 사울은 하나님 믿는 열심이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믿는 열심. 또 대단한 사람이에요. 아까도 말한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했죠. 여러분 사울은요 육신으로는요 자랑할 게 진짜 많다 그랬어요. 그죠? 로마 시민권 갖고 있어요. 마치 일제시대에 그 지배하는 민족의 시민권을 갖고, 여러분 일본 사람들이 일제시대 때 우리 부모님들 얘기 들어보면 얼마나 한국 사람들을 못 살게 굴었습니까? 그죠? 왜? 지배민족이니까.
그런 것처럼 로마가 지배하고 있을 때 그 시민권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들 미국이라는 나라, 거기에 시민권과 영주권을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은 애를 씁니까? 여하간에 그런 것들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지배하는 민족에. 대단한 사람이죠. 그 다음에 진짜 유대인입니다. 여러분 말하는 찐 유대인, 찐이야 찐. 예, 진짜 유대인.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6절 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 얼마나 여러분들 자기 자신이 확실합니다. 8일 만에 할례 받고 정확하게 받은 겁니다. 예? 이스라엘 족속의 베냐민, 그 정확하게 어느 지파까지도 얘기합니다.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다. 율법을 해는 뭐라고요? 바리새인. 율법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다 지키고 사는 이 바리새인. 그리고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뭐라고요? 흠이 없는 자다 그랬어요. 왜? 바리새인이니까. 그렇죠? 여러분 바리새인이라도 모르게 모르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자기가 뭐라 그랬어요? 나는 흠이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 주신 율법은 진짜 다 지켰다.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그 율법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켰다. 물론 안 지킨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믿음이 본인에 대해 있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흠도 없고 열심도 짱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항하는 이것들을 그냥 놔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 다른 지역까지 도망간 이 크리스찬들을 잡으려고 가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눈은 떴는데 안 보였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세상 눈으로 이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사울은 지금 세상 눈으로 엄청나게 보고 하나님 믿지 않는 이 이상한 짓거리들 하는 자들을 잡아 막 가두다가 갑자기 보지 못하게 된 거예요. 이 눈으로. 여러분, 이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이 진정한 축복의 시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눈이 너무 강하면요, 주님이 안 보여요. 주님이 안 보여요. 세상의 눈이 닫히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영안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눈이 닫혀요. 한쪽 눈이 닫혀야 열려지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보니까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용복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그 사람은 눈이 안 보이는 가수입니다. 가수인데 눈이 안 보여. 제가 보니까 그 사람 항상 12줄 기타를 쳤어요. 노래도 아주 잘했습니다. 한때는 굉장히 인기도 있었고, 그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한번 간증은 아니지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육신의 눈이 안 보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보다 그 사람들이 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고 맞거든요, 여러분들. 이 세상 눈이 너무 강력하면요, 하나님이 보일 수가 없어요. 예수 믿고 나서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눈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 나라가 자꾸만 작아지고 보이지 않게 됩니다. 세상 눈이 닫혀야 영안이 열리고 다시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제대로 된 크리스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왕자였잖아. 돌로 막 쳐 죽일 정도로 강했잖아요. 그죠? 아니, 손으로 막 자기 믿는 자기는 동족을 죽인 아주 학대하는 이 애굽인을 막 쳐서 죽일 정도로 그렇게 아주 강했던 사람입니다. 40년 동안 모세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눈을 닫아버린 거예요. 어떤 눈을? 세상의 눈을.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사울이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이렇게 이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예? 뭐 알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물론 이유는 이제 알았죠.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해갖고 와, 이제 뭐가 깨달음이 왔겠죠. 하나님 만났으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눈이 닫히는 이런 고통 가운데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축복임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님 모르고 세상 눈으로 30년 사는 인생과 주님 알고 영안이 열려서 영적인 눈을 가지고 1년 사는 삶과 이게 더 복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안 믿고 여러분들 30년 살아고 사는 것보다는 내가 믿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큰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된 것은 무슨 그 변장된 축복이라 말하잖아요. 뭐가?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 왜 이걸 허용하셨어요? 너희가 시험을 당하거든 뭐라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뭐 하라고요? 기쁘게 여기라 그랬잖아요. 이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만들고 결국 너희들을 어떻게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 우리 믿어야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려워요. 어렵지만 내 마음을 잘 지키고 가장 좋은 것을 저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어렵다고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면요, 그 사람은 없어요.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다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교회에게 이런 어려움을 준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왜 하나님의 교회에게 예배를 못 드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만듭니까? 당연히 이유가 있죠. 뭐 제 개인적으로 그랬잖아요. 너희들이 예배 그렇게 드리기를 원하지 않았잖아. 그냥 도장 찍듯이 예배 드렸잖아. 그러니까 한번 드려보지 말아봐. 어떻게 되나. 여러분, 저는 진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누가 이렇게 잘 안 하고 하면, 아 그럼 너 하지 마. 그래 네가 한번 안 해봐라. 뭐 어떻게 되나 한번 이렇게 생각도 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그렇게 많은 교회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예배는 우리 기독교인의 생명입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생명인 게 맞아요. 맞는데 왜 그런 예배를 하나님은 못 드리게 하시냐는 거예요. 이 상황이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 만든 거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은 뭐예요? 허용하신 거 아니에요. 왜 이런 상황을 허용하셨냐는 거예요. 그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반드시 있어요. 그리고 결국 어떻게? 하나님의 징계는 다 뭡니까? 우리를 더 멋지게 만들고 더 강하게 만들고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있다면 변장된 축복이라는 믿음 또한 갖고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우리 사역자들, 뭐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지는 거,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세상의 눈 정도가 아닙니다. 주님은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데 내가 아무리 서빙을 하고 섬김을 하고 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의 하트에서 내가 주님이 아니라 나에게 자꾸만 주목이 된다면, 그게 어떤 이유든지 간에 나에게 자꾸만 주목이 되는 것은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진짜로 나중에 나는 너 몰라. 왜요? 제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 너는 항상 너 위해서 했잖아. 맨날 뭐 나를 사랑한다고 말을 했는데 진정한 네 마음속에는 너를 위함이었잖아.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어떡합니까? 우리 점검해 봐야 돼요. 오늘 하루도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이 사울처럼 보지 못하고 눈이 닫힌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반드시 어려운 시간이 변하여 축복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 눈이 닫힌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군요. 사울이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있었던 이런 것들이 축복이군요. 예, 이후에 사울의 삶은 완전히 바뀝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눈이 닫혀야 영원히 열리고 그리고 우리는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하나님이 세상 눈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 주님 도와주소서.
우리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주님 힘을 내게 도와주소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힘을 내게 도와주소서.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이 고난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임을 가슴에 새기고 그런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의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만들어 내가 줄 것이다. 오늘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걸어갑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갑니다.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는 의지하오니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옵소서.
매일매일 살아갈 때 아버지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눈이 닫히는 것이 축복입니다. 눈은 떴는데 보지 못하는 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모두가 새로운 영역으로 새로운 시즌으로 들어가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을 맛보게 하옵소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는 시간들을 갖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주님 성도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